삼동역에서 분양되는 힐스테이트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삼동 힐스테이트는 삼동시 사십삼 번지 외에 여섯 필지에 제공되고요. 면적은 이만 팔천 평방미터 정도 되고요. 세대수는 오백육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칠 개 동입니다. 지하 오 층서부터 이십 층까지 해서 이천이십 년 칠월 분양 일정으로 힐스테이트 홈페이지에 나와 있었는데 아직 모델하우스도 열리지 않은 거로 봐서는 분양 일정이 빨라도 시월 정도나 돼야지 분양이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보다 더 연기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주어진 자료가 너무 없기 때문에 삼동 힐스테이트 개략적인 사항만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이 위치가 지금 삼동역입니다. 삼동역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경강선 삼동역이고요. 여기가 지금 우남 퍼스트빌입니다. 사 년도에 분양이 돼 있고요. 여기가 지금 삼동 힐스테이트가 들어올 자리입니다. 요 일원이 요렇게 잡-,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따가 도면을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화면은 삼동 역세권 개발 사업 중에서 삼동 힐스테이트가 들어가는 삼동 일 지구 도면입니다. 삼동 일 지구 중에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 빨간 동그라미 있는데 요 모양으로 해서 삼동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위치하게 되고요. 이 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노란색들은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기 좀 진한 갈색 부분은 아파트형 부지고요. 노란색은 일반 주거형 저층 위주의 주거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동 역세권 개발 사업을 보면 공동주택 부분은 별로 없고요. 저층 위주의 주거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동 삼 지구 도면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삼동역 부근의 역세권 개발 사업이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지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삼동 보이시죠? 요 자리가 힐스테이트 들어올 자리입니다. 그 주변에 보면 인프라가 진짜 너무 갖춰진 게 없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하나 갖춰진 인프라가 제대로 된 게 없습니다. 주변에 저층 위주로 돼 있고, 지도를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 더 중요한 거는 학교가 있어야 되는데 이 광남초등학교가 가장 가까운 거리입니다. 삼동역에서 광남초등학교까지 거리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삼 점 삼 킬로미터의 위치가 나오네요. 도보로 오십일 분이고 초등학교 학생들이 걸어서는 물론이고 승용차로 학부모들이 매일 태워다 주지 않는 이상 등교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겠죠? 예. 주변에 한번 더 보시면 여기 고등학교, 이건 또 사 점 육 킬로미터나 돼요. 한 시간 팔 분 걸어서 도보로. 삼동 힐스테이트는 현재 상태로 봐서는 역세권이라는 거 외에는 인프라도 전혀 갖춰져 있지 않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갖고 초중고등학교 다니는 자녀들이 있는 분들은 힐스테이트 입주한다는 것 자체가 커다란 모험입니다. 역세, 삼동 역세권 개발 사업에 초중고등학교 지어지는 도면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한번 좀 참고들 하시고, 삼동 힐스테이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그러면 전철을 이용한 교통망의 확보가 가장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이 얘기들은. 삼동역에서 한정거장 가면 분당선 이매역에서 바로 환승하셔갖고 이 호선 강남역까지 가면은 약 사십 분 이내에 도달하실 수 있고요. 여기 분당선 모란역에서 또 환승하시면 송파 잠실까지 해갖고 역시 사십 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통편에 있어서는 큰 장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개통 목표로 이천이십일 년 착공될 월판선이 개통되면 과천, 안양, 시흥, 인천, 송도, 신도시까지 해갖고 바로 가실 수 있고요. 동쪽으로는 서원주까지 열리는 경강선 타고 연결이 되면 강릉까지 이쪽으로 고고고 한 번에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또 이십삼 년 개통 목표로 추진되는 수도권 지티엑스 에이 노선의 성남역도 이매역하고 판교역사 사이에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지티엑스 노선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신 범위 안에 들어오니까 교통편에 있어서는 상당히 강점을 갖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수서 광주간 복선 전철이 처음 예타안 통과할 때는 요 파란색 라인을 따라왔습니다. 여기 파란색 라인을 이렇게 해서 따라왔었는데 지금은 요 빨간 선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빨간 선으로 변경이 돼서 과거에는 삼동역 지나치지 않고 위로 해서 내려왔는데 지금은 삼동역을 거쳐서 이렇게 갖고서는 광주로 가게 돼 있습니다. 다만 여기 삼동역을 지나가는데 문제는 뭐냐면 국토계획 안에는 삼동역은 무정차역으로 계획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삼동역에는 수서 광주 열차가 정차하지 않고 지나가는 거로 되어 있는데 막상 이 운행은 코레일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운행사인 코레일이 여기를 정차역으로 바꿀지 어떨지는 확정할 수는 없고요. 일단 노선 자체가 삼동역을 지난다는 것 자체도 삼동역으로서는 상당히 희망이 보이는 사항이고요. 당연히 삼동역 옆에 있는 힐스테이트 입장에서는 예타 요구안보다는 변경 노선안이 기회를 잡긴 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지금 삼동 힐스테이트 위치고요. 삼동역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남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요 앞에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요 길로 해서 삼동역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가 들어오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요 길이 상당히 좀 거시기합니다. 힐스테이트가 들어오면 여기서부터 해갖고 보행 데크를 놔서 이렇게 해서 삼동역으로 들어가는 거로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이게 아직 확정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런 거는 전부 예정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삼동역 부근이 인프라가 아주 열악합니다. 삼동 일 지구나 삼 지구가 개발이 된다 손 치더라도 양호한 주거환경 이게 갖춰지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역세권은 인프라가 개발되기 전에 들어가면 아, 상당한 프리미엄의 효과를 좀 누릴 수가 있는데 여기는 역세권 개발이 끝나도 얼마만큼 인프라가 잘 갖춰질런지는 도면으로 봐서는 좀 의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겪는 변화 중에 하나는 비규제 지역에서 조정지역으로 변경이 되었다는 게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조정지역으로서 변경이 됨으로써 청약 자격부터 많은 변화가 생길 거고요. 유월 십칠일 날 부동산 규제 나오면서 광주 일부 지역이 동으로 분류되는 행정구역은 조정구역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삼동 역시 조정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청약 자격부터 많은 변화가 생겨갖고 무주택자에게는 경쟁률이 낮아져 갖고 당첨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볼 수 있고요. 일 주택자는 기존 주택을 처분 서약을 해도 사실상 당첨 가능성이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거주 기간이라든지 양도소득세 부분 이런 부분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겠지만 가장 큰 변화는 역시 등기시까지 전매가 전면 금지된다는 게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힐스는 지금 예상하기에 천오백 이상, 천육백 가까이도 분양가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을 많이 하는데 너무 높게 나오면 내 집 마련하는 실수요자분이나 혹은 투자를 목적으로 삼동 힐스를 바라보시는 분들은 약간 재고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양권 전매가 팔월부터 전면 금지되면 입지가 안 좋은 아파트들은 미분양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다행히 삼동 힐스가 칠월달 분양이었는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빨라야 시월 정도에 분양할 수 있기 때문에 팔월 이후에 전매 금지되어 있는 효과를 보시고 진입하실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게 오히려 다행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